모든 복들 중에서 최고의 복은 무엇일까요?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고 보는 관점이 다르겠지만 부유한 삶을 사는 것, 높은 지위를 가지고 힘있게 사는 것, 남들에게 존경받고 사는 것, 친구들이 많아서 재미있게 사는 것, 여행을 많이 하고 사는 것, 이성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사는 것 등 많은 것들이 있지만 사실상 가만히 생각해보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최고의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게 되면 세상에 나오는 수많은 새로운 기술들을 접해보고 새로운 영화를 계속 보고 새로운 음악을 계속 들어보고 새로운 기록들을 남들보다 많이 보고 새로 나온 음식을 맛보고 이처럼 오래 사는 것처럼 좋은 것은 없을 것입니다. 컴퓨터를 못 보고 죽은 사람들, 인터넷을 못 보고 죽은 사람들, 스마트폰을 못 보고 죽은 사람들, AI를 못 보고 죽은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건강하게 오래 살면 내 주위에 어떤 사람도 경험하지 못했던 세상을 조금 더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많은 것을 추구합니다. 그 과정에서 잃어버리기 쉬운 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병상에 누워있으면 재화도 명예도 그 가치를 잃습니다. 건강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기반이며 활기찬 삶을 누리게 하는 필수 조건입니다. 오래 사는 것은 인생의 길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지만 그 여정을 즐길 수 있는 힘은 건강으로부터 옵니다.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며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한 삶의 힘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나 자신의 행복을 지키는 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